피 한 방울 안 섞인 아들이 결혼식 날 친아버지 앞에서 저를 선택한 이유. 경기도에 사는 육십 대 남자에게요. 이십 년 전 얘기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요. 저는 이혼남이었고 재혼한 아내에게 다섯 살짜리 아들이 있었어요. 친아버지는 아내랑 아들을 버리고 떠났대요. 전 그 아이를 제 아들처럼 키우기로 했죠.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. 아내가 갑자기 암으로 세상을 떠났어요. 장례식장에서 아들이 제게 조용히 말하더라고요.
아저씨, 이제 엄마도 없는데 저 혼자 살게 해주세요.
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.
무슨 소리야? 넌 내 아들이야. 끝까지 책임질 거야.
아들이 고개를 숙이며 울었어요.
죄송해요. 제가 짐만 됐죠.
전 아들 손을 꼭 잡았어요.
아빠는 피로 정해지는 게 아니야.
그 뒤로 전 정말 열심히 했어요. 대학 등록금, 생활비, 공무원 시험 준비까지 전부 제가 댔어요. 아들은 새벽까지 공부했고 전 도시락 싸서 독서실까지 갖다 줬죠. 오 년 뒤 아들이 구급 공무원 시험에 붙었어요.
아빠, 저 붙었어요.
그 말 듣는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전 진짜 아버지가 된 기분이었어요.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아들이 결혼을 준비하게 됐어요. 그런데 결혼식 한 달 전에 갑자기 남자가 찾아왔어요. 아들의 친아버지였어요.
그 아이는 내 친아들이야. 당신은 아무 권리 없어. 결혼식 날 내가 아버지로 들어간다.
전 황당했죠.
당신 아들 다섯 살 때 버리고 떠났잖아요. 친아버지가 비웃었어요. 법적으로는 내가 아버지야. 호적 확인해봐.
결혼식 당일이었어요. 전 식장 뒤쪽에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. 아들이 친아버지 선택할까봐 걱정됐거든요. 그런데 신랑 대기실 문이 열리더니 아들이 제 앞으로 걸어오는 거예요. 턱시도를 입고요.
아빠, 같이 들어가요. 제 손을 꼭 잡더라고요. 식장 입구에서 친아버지가 막아섰어요.
야, 너 뭐 하는 거야? 내가 네 아버지라고.
아들이 친아버지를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.
전 아버지가 누군지 잘 알아요. 제 아버지는 이분 한 명뿐입니다.
친아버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. 주변 하객들도 다 주목하고 있었고요. 아들이 다시 말했어요.
이십 년 전 저 버리고 떠나신 분이 무슨 권리로 여기 오셨어요? 법적으로 아버지라고요? 전 이미 법원에 친권 포기 신청했어요.
결혼식이 끝나고 아들이 제게 말했어요.
아빠, 법적으로도 이제 정리됐어요. 친부 관계 끊었어요. 이십 년 동안 절 키워주신 분은 아빠 한 분뿐이에요.
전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. 이십 년 동안 쌓아온 게 한순간에 느껴지더라고요. 피는 물보다 진하다지만 함께한 시간은 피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. 두 사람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